선크림을 찾고 계신가요? 본트리 베리 에센스 선블럭 SPF50+ PA++++는 여러분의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백탁 현상이 거의 없어 남녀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발리기 때문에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. 자외선 차단력도 뛰어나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민감한 피부를 고려한 저자극 포뮬라로 아이와 함께 사용해도 안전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향이 거의 없어 향에 민감한 분들도 만족할 수 있으며 촉촉한 에센스 제형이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건조함을 덜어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발림성이 뛰어나고 보습감이 좋다며 극찬하는 이 제품, 여러분의 피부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